파이네트워크, 파이코인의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2023년 6월 28일 파이투데이 이후에 활성화 유저 및 어닝팀이 급격하게 줄어들었다는 증언들을 공통적으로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저들 입장에서 지지부진한 현 파이네트워크 KYC 및 open mainnet에서 기인합니다. 실제로 여러 단톡방에 보면 전체 어닝팀 100여 명 중에 이제 한 자리 수만이 명맥을 지키고 있다고 하소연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뭔가 뚜렷한 성과가 없다고 해서 현재 코어팀에서 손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파이 생태계를 만들고 보다 견고하게 세워가는 여정 가운데 있는 파이네트워크 파이코어팀은 사실 눈에 보이는 결과물보다 더 원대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우리 일반 유저들의 눈에 크게 보이지 않는 것일 뿐입니다. 세상은 퍼포먼스를 좋아하고 또한 시장의 많은 투자자들이 결과나 성과 위주의 평가를 합니다. 만약에 스페이스X 테슬라 초창기 투자자들이 일론 머스크의 꿈을 충분히 이해하고 납득해주고 기다려주지 않았다면 오늘날의 위대한 기업은 탄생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파이 네트워크의 잠재적인 가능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습니다. 어떤 열매가 맺힐지 가만히 기다려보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